안녕하세요. 평안하셨어요? 이야기가 있는 물멍, 오늘은 백운산어항에서 수초 이야기 해볼게요. 오늘 백운산어항 물이 정말 잡혔어요, 이제는. 그래서 여기 청소가 너무 쉬워졌어요. 그리고 이게 지금 먼저 번에도 한 3주, 2주 만에 하다가 3주 했거든요. 근데 너무 깨끗해요. 그리고 지금 수초 이름을 제가 몰랐잖아요. 그래서 먼저 번에 찍으면서 수초 이름을 말씀을 했더니 수초 요 앞에 있는 애 있잖아요. 저 전면 그리고 저 후면에 있는 애들하고 이름이 틀리더라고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키만 작았지 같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먼저 번에 지인한테 발리스네리아 저렇게 긴 거를 갖다가 심어놨었어요. 근데 이끼가 너무 많이 껴서 제가 그때 다 잘라냈거든요. 근데 잘라낸 애들이 이쪽에 있는 애들이에요. 근데 쟤네들이 키가 안 크는데 똑같은 건지 모르겠네요. 근데 얘가 약간 앞에 있는 애들이 제가 만져봤어요. 그랬더니 얘가 약간 좀 더 빳빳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이제 물 밖으로 나왔을 때에 좀 그래도 흐느적거리는 애는 저 뒤에 있는 애 발레스네리하고 약간 앞쪽에 그래도 이렇게 잎이 서거든요. 근데 똑같이 이런 형식으로 번식을 해요. 발레스네리아도 그렇더라고요. 저것도 지인이 주셨는데 그렇게 성장을 하더라고요. 그랬는데 얘는 앞에 있는 애는 사지타리아라고 그러고요. 저 뒤에는 발레스네리아래요. 그리고 여기 있는 애는 워터 스프라이트고요. 얘도 지인이 주셨어요. 그래서 갖다 놨어요. 근데 지금 이곳에 지금 이렇게 모스도 갖다 놨어요. 모스볼. 근데 얘도 지인이 주셨는데 많이 컸어요. 근데 백운산 어항에서는 수초항에서 제 지인이 새끼를 봤기 때문에 나도 그것을 꿈꾸면서 <laughs> 지금 얘를 수초항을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수초에는 이렇게 소일이 좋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소일이 흙하고 나무에 토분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볼을 만든 거더라고요. 그래서 이 지층에는 지금 이 소일이 깔려 있어요. 근데 제가 먼저 번에 이끼를 잡느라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자갈을 갖다가 덮었어요. 그러니까 위에는 별로 안 보이죠? 근데 저 뒤에 제가 다시 여기 있는 애들 사지타리아 이렇게 띄어가지고 심느라고 이렇게 까만 것들이 지금 보여지고 있어요.
그리고 저 뒤에는 후경에 발리스네리아 지인이 요즘 갖다 주셔서 그 뒤쪽으로 이렇게 심어놨어요. 그래서 그리고 여기 위에 지금 먼저 분에 이끼 낄 때는요, 물배추가 안 됐었거든요. 그래서 물배추도 몇 뿌리 갖다가 이렇게 지금 띄어놨어요. 그래서 물배추가 잘 성장하나 안 되나 보려고 지금 물배추 몇 뿌리 갖다가 놨고요. 그리고 얘 잎사귀 이렇게 좀 열게 해갖고 좀 여리여리 해가지고 올라온 애 있잖아요. 제가 사실은 저 수초를 카페에서 사왔거든요. 근데 뿌리도 없이 그냥 꽃꽂이를 심는 거래요. 그래가지고 몇 뿌리를 몇 개를, 10개인가를 갖다가 해놨었는데, 걔 원은 다 죽고 이렇게 뿌리가 내렸는지 요게도 지금 자라고 있고, 요쪽에도 지금 잘 안 보이네. 요쪽에도 지금 자라고 있어요. 여기도 있는데, 그랬는데 지금 얘네들도 이름을 사실 제가 잊어버렸어요. 그랬는데 얘네들이 잎사귀가 크게 멋스럽게 커댔는데 그렇게 잘 안 커요. 그래서 또 2탄을 해서 넣어볼까 생각도 있는데, 2탄 없이 이렇게 이게 지금 공기방울이 막 올라가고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광합성이 있는 거라 좋은 현상이래요. 그래서 잘 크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얘네들이 지금 내가 막 촬영을 했더니 밥줄줄하고 또 위로 다 올라가 있네요. <laughs> 얘네들도 일일 일식을 하고 있어요. 우리 집 어항들은 다 한 번밖에 안 주거든요. 그리고 워터 스프라이트가 뿌리를 이렇게 내리는 것 같은데 이렇게 큰 걸 주셔서 그냥 제가 이렇게 분에다가는 심어는 놨어요. 근데 얘네들 어떻게 이렇게 그냥 이게 꼭 순을 따서 그냥 심으면 뿌리가 생기고 옆으로 이렇게 잘 번식이 되는지 아직 저거는 실험을 안 해봤어요. 자, 오늘은 우리 백운산 어항에 사지타리아하고 발리스네리아 <laughs> 한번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오늘도요, 계신 곳에서 건강하시고요, 평안한 날 되세요. 구피 사랑하는 환수입니다. 환수 미루지 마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